안녕하세요. 로트데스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최근 큰 화제가 되고 있는 의학적 돌파구, 바로 GLP-1 계열 약물과 관련된 새로운 소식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혹시 위고비라는 이름 들어보셨나요? 덴마크 제약사 노보 노디스크가 개발한 위고비는 원래 체중 감량 효과로 널리 알려진 약물인데요. 최근 미국 FDA가 이 약을 간 질환 중 하나인 MASH, 즉 대사기능 이상성 지방간염 치료제로 가속 승인을 내리면서 전 세계 제약 바이오 업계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우선 GLP-1이라는 기술이 무엇인지부터 차근차근 살펴볼까요? GLP-1은 글루카곤 유사 펩타이드 -1이라는 호르몬입니다. 원래 우리 몸의 장에서 분비되는 물질로 식사를 하면 혈당을 낮추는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고 반대로 혈당을 올리는 글루카곤 분비를 억제합니다. 또 위 배출 속도를 늦추고 뇌의 포만감을 자극해 식욕을 줄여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쉽게 말해 혈당 관리와 체중 조절이라는 두 가지 핵심 효과를 동시에 노릴 수 있는 기술이라고 할 수 있죠. 이 때문에 당뇨병과 비만 치료에 아주 적합합니다. 실제로 이 GLP-1 계열 약물은 지금까지 주로 비만과 제2형 당뇨병 치료제 시장에서 각광받아왔습니다. 대표적인 약물이 바로 노보 노디스크의 오젬픽과 위고비, 그리고 미국 일라이 릴리의 마운자로입니다. 오젬픽은 당뇨병 환자들에게 혈당 조절 효과가 뛰어나고 위고비는 체중 감량 효과가 확실하게 입증돼 전 세계에서 공급 부족 현상이 나타날 정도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마운자로 역시 당뇨와 비만 치료제로 시장을 빠르게 넓혀가고 있죠. 그런데 최근 FDA가 위고비를 MASH 치료제로 승인한 것이 큰 의미를 가지는 이유는 기존에 이 질환에 뚜렷한 치료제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는 생활습관 교정이나 일부 간 보호제 수준의 치료만 가능했는데요. 이젠 GLP-1 계열 약물이 비만과 당뇨를 넘어 간 질환 치료라는 새로운 영역까지 확장된 것입니다. 현재 미국 성인 인구의 약 5%가 MASH를 앓고 있다는 통계가 있을 정도로 환자 수가 많고 진행되면 간경화나 간암으로 이어질 수 있어 심각한 질환인데요. 이 시장을 선점했다는 점에서 노보 노디스크의 위고비는 분명 새로운 변곡점을 만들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글로벌 경쟁사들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일라이 릴리의 티르제파타이드, 즉 마운자로의 성분 역시 중간 임상시험에서 MASH 개선 효과가 확인되었고 다른 빅파마들도 GLP-1 계열 혹은 2중 3중 작용제를 통해 신약 개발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앞으로 5년 안에 이 분야의 경쟁은 훨씬 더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 상황은 어떨까요? 사실 국내 제약사들도 GLP-1 계열 약물 개발에 적극적으로 뛰어들고 있습니다. 한미약품은 이미 글로벌 임상 경험을 쌓아온 회사로 GLP-1 계열을 포함한 차세대 비만 치료제 연구를 다각도로 진행 중입니다. 특히 해외 빅파마와의 라이선스 아웃 경험이 많아서 글로벌 협력에 유리한 구조를 갖추고 있죠. 대웅제약도 장기 지속형 GLP-1 후보 물질을 개발 중이고 종근당과 유한양행 같은 기업들 역시 대사성 질환 치료제 파이프라인 GLP-1 계열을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일부 기업들이 해외 기업과 공동 개발 계약을 맺으면서 글로벌 임상에 참여하고 있다는 점이 주목할 만합니다. 시장의 크기를 살펴보면 더욱 놀랍습니다. 글로벌 GLP-1 계열 약물 시장은 현재 약 40조 원 규모인데 2030년에는 무려 150조 원 이상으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단순한 체중 관리 수요뿐 아니라 당뇨, 심혈관, 간 질환 등 다양한 적응증으로 확장되기 때문입니다. 이미 미국과 유럽에서는 다이어트 약 이상의 생명을 연장하는 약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을 정도입니다. 우리나라 역시 건강보험 적용 문제와 맞물려 사회적 논의가 활발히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모든 약이 그렇듯 부작용과 한계도 존재합니다. 가장 흔한 부작용은 구역, 구토, 설사 같은 위장관 증상이고, 드물게 췌장염이나 담낭질환 같은 심각한 부작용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또 가격이 매우 비싸다는 점, 그리고 일부 국가에서는 보험 적용이 되지 않아 환자 접근성이 떨어진다는 점도 해결 과제로 꼽힙니다. 한국에서도 건강보험 적용 여부가 큰 쟁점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앞으로의 기술 트렌드를 본다면 단일 GLP-1에서 나아가 GIP, 글루카곤 등과 함께 작용하는 2중 3중 작용제들이 속속 등장할 예정입니다. 일라이 릴리의 마운자로가 이미 GIP와 GLP-1을 동시에 타깃으로 하는 약물이고, 다른 글로벌 제약사들도 유사한 신약 개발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국내 기업들에게도 이런 복합기전 치료제는 분명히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GLP-1 계열 약물은 당뇨와 비만 치료를 넘어서간 질환, 심혈관 질환 등으로 적응증을 확장하면서 제약 바이오 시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고 있습니다. 글로벌 빅파마가 시장을 이끌어가는 가운데 국내 기업들도 기술 수출과 공동 개발을 통해 기회를 잡으려 하고 있고요. 앞으로 누가 이 치열한 경쟁에서 우위를 차지할지, 또 우리나라 환자들에게 얼마나 빠르게 새로운 치료제가 도입될 수 있을지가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단순한 다이어트 약으로만 불렸던 GLP-1 계열이 이제는 생명을 구하는 치료제로 자리 잡아가는 모습, 앞으로 더 많은 이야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내용이 조금이나마 이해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이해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